혼마골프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박정우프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골프채를 구매할 경우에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혼마코리아 플래그십 스토어, 본사에서 직접 정품으로 구매를 가능합니다. 두 번째, 저를 통해서만 사야 사은품 증정이 됩니다. 세 번째, 보증기간 내에는 그립이 무상교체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 가장 중요하죠. 할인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네 가지 혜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아래 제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정우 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레슨을 하다 보면 왼손잡이 우타분들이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 프로님, 헤드를 어떻게 하면 잘 던져요? 어떻게 하면 거리를 좀 늘릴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왼손잡이 우타분들은 채를 당기는 습관이 강하다 보니까 비거리 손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비거리를 못 내는 거랑 비거리 손실률이 많은 거랑은 확실히 다른 거거든요. 근데 왼손잡이 우타분들은 비거리 손실률이 굉장히 높아요. 당연히 이제 오른손으로 던져주지 못하니까. 이런 부분들을 얘기할 때 제가 왼손잡이 우타분들한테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것들이, 물론 오른손잡이 분들한테도 얘기를 많이 하긴 합니다. 근데 왼손잡이 우타분들한테 좀 필수적으로 시키는 것 중에 하나가 다리를 잡아놓고 팔로 휘둘러주는 연습입니다. 저는 결혼을 한 상태인데요. 근데 아직 자녀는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자녀가 생기면 전문적으로 골프를 시킬지 모르겠지만 골프를 하게 되면 저는 이 연습을 무조건 시킬거예요. 들어서 팔로 이런 식으로 지금 하체 잡아놓고 팔로만 휘두르는 느낌이거든요. 지금 그러면은 벌써 백육십이 가죠. 물론 혼마클럽이 좋긴 좋지만 이런 팔로 휘두르는 느낌을 가지면 거리가 손실되는 느낌을 굉장히 줄일 수 있어요. 불필요하게 거리가 줄어드는 부분들이 좀 개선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스윙할 때 백스윙 들어서 팔이 지나간다, 백스윙 들어서 팔이 지나가고 던져진다, 이런 왼손잡이 우타분들한테 굉장히 필요한 부분들은 이 방식으로 연습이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리를 벌려놓고 팔로만 이런 식으로 스피드 주면, 오, 지금 볼 스피드 오십오가 나왔거든요. 그죠? 지금 백칠십이, 지금 아이언이 칠 번 아이언입니다. 이렇게 하체만 잡아놔도 거리가 잘 나옵니다. 물론 저는 트레이닝이 돼 있죠. 실제로 선수들이 다리 잡아놓고 헤드를 던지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습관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잘 연습이 돼 있어서 바로바로 나오긴 하지만, 처음에는 저도 치면은 뒷땅이 나고 탑핑이 나고 이런 식으로 미스를 많이 쳤어요. 근데 이것도 하루에 한 십 분 정도? 이십 분 정도만 그냥 다리 벌려놓고 그냥 계속 휘두르는 거죠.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고 아이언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면, 머리 위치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헤드를 던질 줄 알아야 됩니다. 머리를 움직이지 않으면 처음엔 힘을 주기가 힘들 거예요. 하다 보면 팔이 잘 휘둘러지면서 스피드가 계속 증가할 겁니다. 하루에 만약에 연습량이 많으신 분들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은 평상시에 좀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잡아놓고 팔로 헤드 스피드를 늘려준다. 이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좋은 레슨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